라면 먹고 싶다. 맨날 똑같은 라면 먹는 거 지겹다. 신라면 좀 지겹고, 뭐가 좋을까? 맞아. 요즘에 미역 라면이 인기가 있던데. 지난번에 팔도에서 나온 미역 초무침 라면인가? 비빔면? 그거 진짜 맛이 없었는데. 얼마나 맛이 없었는지 내 입맛엔 별로였다. 맞아. 농심에서도 나왔지? 그래, 바로 이거야. 팔도에서 실망한 그 느낌을 농심에서는 만회를 할 수 있을 것인가. 난 정말 맛이 없으면 맛없다고 말한다. 그래, 한번 먹어보자. 농심 미역 듬뿍 초장 비빔면. 그래, <clears throat> 한번 뜯어볼까? 와, 이거는 면 색깔이 초록색이네. 초록색의 면발. 와, 뭔가 색다른데? 초장 비빔면, 자른 미역, 그리고 비법 초장. 자른 미역은 꼭 물과 함께 넣고 끓여주세요. 그리고 비법 초장은 꼭 찬물에 면을 헹군 후 비벼주세요 라고 써있다. 그래, 한번 만들어 와 봐야겠다. 자, 다 끓여왔고요. 총 4분 동안 끓여주시면 돼요. 와, 미역. 세상에, 진짜 미역 듬뿍이라고 하더니 진짜 듬뿍이네요. 얼마 전에 팔도 초무침 비빔면인가? 그거 먹방 찍으려고 봤었는데 미역이 이 농심께 훨씬 많아요. 진짜. 그래서 미역 듬뿍이라고 써 있었구나. 초장. 이거는 초무침이 아니고 초장 비빔면이라고 써있네요.
자, 한번 비벼 보겠습니다. 일단 면 색깔이 초록색이라 특이하네요. 진짜 미역 느낌이 많이 나네요. 물을 많이 따라 버렸다고 생각했는데 물기가 좀 남아있네요. 오늘은 편하게 1인칭 먹방으로 가겠습니다. 편하게 충분히 비벼줬고, 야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, 일단 냄새는 좋아요. 맛이 좋은데? 미역이랑 같이 먹어볼까? 아, 맛있다. 아, 진짜 맛있다 이거. 팔도랑 비교가 안 돼. 비교가 안 돼. 이거 훨씬 맛있어. 야, 진짜 맛있다. 미역 씹는 식감도 좋아요. 와, 진짜 맛있다 이거. 와, 진짜 맛있다.
와. 자, 이거 먹어보고 별로거나 맛이 없으면 그냥 편집이고 뭐고 그냥 잘라버리고 영상 안 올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너무 맛있어요. 이거는 영상을 올려야겠네요. 이왕이면 맛있는 걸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싶은 게 제 생각입니다. 지극히 제 개인적인 입맛이고요. 팔도 초무침 비빔면이 더 맛있게 느껴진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존중합니다. 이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의 입맛이 다 똑같다고 생각하진 않아요. 틀릴 수도 있습니다. 틀릴 수도 있습니다가 아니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. 맛있다. 아, 국물도 좀 있는 것도 괜찮은데 후루룩 마시니까 아주 매콤하고 맛있어요. 새콤 매콤하고 좋네요. 아, 진짜 맛있다 이거. 아. 오늘도 맛있게 먹었다. 네. 내일은 또 뭐 먹지? 게임이나 하자. 파이널 파이트 1.